최근에 폴란드에서도 페트병 두 개 버리면은 채워져 있는 물병은 새로 그냥 마실 수 있는 거를 해줬어요.
우와, 그거 짱이네.
아니, 그건 이벤트, 그건 이벤트겠지.
아니요, 아니요. 그 이제 바다에서 여기저기 해요. 왜냐면 바다에서 많이 버리잖아요, 사람들은 막.
바다에 자판기가 있어요?
아, 바다.
아니, 큰 자판기 있어요. 그래서
아니, 그래도 페트병 두 개 넣는데 쇠물이 나오면 이건 약간 이...
아니요, 아니요. 이거 행상 아니에요, 진짜.
오, 독일에서는 그 물을 새 걸 준다는 건 그건 짱인데?
아니, 폴란드, 폴란드.
저기 파티마님.
네.
두바이에 자판기 뭐 신기한 거 있을까요? 제가 그때 뭐 금 자판기 제가 봤다고 한번 얘기한 적 있었는데.
금 자판기 있어.
아, 들었어요, 저도.
네, 있어요. 십 그램이면 오백 달러예요. 오백 달러.
금 십 그램에?
그럼 오, 오십, 오십육만 원.
지금 금 한 돈 삼 점 칠오 그램이 시세가 이십일만 원 정도 하거든요. 부가세 포함하면 이십일만 원 정도 하는데.
비, 비슷하네요.
예, 딱 비슷한 가격이네요. 예.
향수 자판기.
향수?
향수.
진짜?
네. 아, 네.
아, 오늘 내가 향수를 안 뿌리고 왔어. 급하게.
그럼 돈 넣고.
아, 향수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게 뿌리는 게 된다고요?
향수가 용수채로.
잠깐만.
맞아, 맞아.
아, 아,
그거는 신기하죠.
이거 좋았는데.
그러니까 난
자판기 자체에서 향수 나오는 거 죽이는데.
그러니까 나 그거 나 그건 줄 알고. 아니, 이렇게 이렇게 딱 하면
어, 지 이렇게 맞춰서 칙칙.
나 그런 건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네, 독일에서는 가게들이 일찍 문 닫고 또 일요일에는 아예 안 해요. 어. 그래서 야채 샐러드, 뭐 사과, 과일 같은 거는 필요하면은 그런 거 보, 그러니까 냉장으로 보관되는 신선한 맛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자판기가 있어요.
신선식품 자판기.
네.
그 뭐야, 미국에도 자판기에서 왜 그 사과 시계나 노트북이랑 다 파는데 사실은 난 신기한 자판기는 다 일본에서 봤는데 일본에 자판기 많잖아.
네, 일본.
일본은 진짜 자판기 많아요.
라멘 자판기 있어.
아, 그거 그런 거는.
라멘이랑 오차즈케.
네네.
오차즈케 나, 나도 봤어요. 오차즈케. 반츠도 팔어, 다 팔어. 일본. 어, 그거 되게 신기해.
우리가 모르는 거 뭐 얘기해줘요.
에, 예를 들면 아이스크림, 아, 아이스크림 팔고 그리고 뭐 팔, 뭐 팔지?
그거는 신기하지 않아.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.
곤충! 곤충 과자.
곤충 과자 나왔어요. 곤충 과자.
곤충 과자?
곤충 과자?
아, 진짜 곤충 갈아서 넣, 넣은 거예요.
네네. 자, 일본은 없는 게 없어요.
터키 일엠의 공공칠 미션 터키 쓰레기 임파서블 채널 지구인 라이브 계정에 와서 공개된 영상을 한 번씩 클릭해 주세요.